안녕하십니까. ds단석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분석하는 광역주식대의 이도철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ds단석 어, 오늘 상한가 갔어요. 정말 역사적인 날입니다. 진짜로. 자, 우리 ds단석 주주 여러분들께 단비 같은 그런 어, 모습이 나왔는데 바로 일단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 어, 여러분 바로 영상 시작할 건데 여러 저기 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ds단석 이 친구가 어, 이제 이백이십구 일 상장된 지, 자, 이게 뭘 뜻하냐? 여러분 보통 웬만한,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처음에 눈 뜨고 발 움직이고 팔 움직이고 이렇게 점점 시간이 걸리죠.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상장한 다음에 쭉쭉 시간이 지나야지 그 다음에 지표가 점점 생겨요. 자, 이 친구 이제 이백사십 일, 한 십 일 정도면 이제 팔다리 다 나고 눈도 뜨고 혼자 똥오줌도 가리는 그런 이제 주식이 됩니다. 자, 그렇게 이제 성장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지금 이제 작년 십이월에서 이렇게 상장하고 얼마까지 올랐냐면 사십구만 오천 원까지 올랐어요. 근데 지금 주가 얼마입니까? 여기 보이시죠? 팔만 오천팔백 원. 그러면 여러분 못해도 어, 못해도 여기서 솔직히 이까지 어, 대략적으로 계산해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넘습니다. 여러분 정확히는 한 팔십 퍼센트 될 거예요. 그, 그, 마-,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아프죠? 죄송합니다. 하여튼 한 마이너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될 거다. 그래서 많이 떨어졌는데 근데 오늘 상한가를 갔잖아요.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 ds단석 어떻게 보면 좋을지 이런 거 충분히 고민해 보셔야겠죠. 자, 그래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야기를 할게요. 오늘 ds단석이 오른 이유부터 우리가 같이 보자고요. 자, ds단석이 오늘 오른 이유가 네, 바로 이거죠. ds단석 일조 규모의 바이오 항공유 전처리 공급 계약. 자, 이거 어, 일단 ds단석 어, 요거 저걸 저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무슨 회사지? 재활용 전문기업? 이게 뭔 말이지? 자, 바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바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여러분 ds단석의 어, 홈페이지입니다. 이 친구들 아까 뭐 이제 처음에 뉴스에서도 나왔지만 친환경 전문업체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친환경 사업을 하는 회사예요. ds단석은. 이 친구들이 이제 어, 바이오 에너지, 바이오, 그냥 이제 여러분 줄여서 적겠습니다. 바이오 에너지, 그 다음에 배터리 recycle, 네, recycle 다시 쓰는 거 여러분 recycle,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도 recycle하는 그런 사업들을 많이 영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플라스틱 많이 쓰고 많이 버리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재활용한다 이거죠. 배터리도 마찬가지고 이제 바이오도 그렇고.
자, 그래서 이 특히 바이오 에너지 사업부에 그러면 아까 이제 뉴스 보셨던 요거죠. 자, 바이오 에너지, 그러니까 바이오 항공유 전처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DS 단석에 바이오 에너지 사업부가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바이오 연료를 생산하고 또 연료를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아까 여기 바이오 에너지에 대해서 일단 조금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보시면은 어 여기 이렇게 바이오 에너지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바이오 디젤 제품의 특징, 경유와 유사한 연료 성능으로 기존의 디젤 자동차와 완벽한 호환성, 이렇게 해가지고 차세대 에너지다. 산성비의 주범인 에스오투를 배출하지 않고 미세먼지 이런 것들을 감소시키고 어, 생분해성 특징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름이에요. 지금 이게 쉽게 말해서 자동차에다 넣고 이런 거 다 한다예요. 그러니까 여기 바이오 항공유, 그러니까 비행기에 넣는 어, 기름을 바이오유로 넣겠다 이거예요. 근데 이 바이오유가 뭐다? 아까 지금 여기 나와 있다시피 어 이제 우리가 지구온난화 이런 거 지금 억수로 걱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하겠다. 심지어 미세먼지도 잘 안 난다. 어, 배기가스 이런 것도 이제 배출시킨, 그러니까 배출을 감소시킨다. 이런 거를 이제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바이오 선박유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상 어 이거 그러면 우리가 보통 어, 석유화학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뭐 그런 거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 석유 찌꺼기로 뭐 만듭니까? 고속도로에 아스팔트 깔잖아요. 우리 도로에 아스팔트 깔지 않습니까? 그 아스팔트 여러분 나중에 그게 이제 막 저 차가 왔다 갔다 하면 그거 다 뭐 생깁니까? 뭐 미세먼지 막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런 거 없다. 왜? 이 바이오유는 그런 거 없고 생분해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사실상 시대가 점점 지나면서 우리가 지구온난화 그리고 환경 문제가 대두되고, 그리고 특히 이천오십 년까지 유럽이 친환경 어, 정책을 구, 이제 구축하겠다. 규제를 제대로 이어나가면서 사실상 시세를 조금 조금씩 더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어, 솔직히 처음에는 어, 기대감, 이거는 솔직히 말할게요, 뻥튀기였어요. 그죠? 자, 그래가지고 주가가 이만큼 떨어졌는데 이제는 이 모멘텀이 슬금슬금 작용을 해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ds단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친구 지금 이런 단기 모멘텀으로 올라갔는데, 자, 차트를 조금만 확대해 볼게요. 단기 모멘텀으로 올라갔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구간이 솔직히 정말 예쁜 구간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수급만 조금 더 들어와 준다면 요거 뚫고 가면은 그냥 바로 내리세리 달립니다, 여러분. 진짜로. 그러면 여기 진짜 사실상 중단 볼린저 밴드를 어, 지지라인으로 받아줬다. 그러면은 진짜 나쁘지 않다. 진짜 ds단석 조금 더 어, 우리가 어차피 이걸로 단타 치시는 분들 잘 없죠. 네, 지금은 단타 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 조금 더 호흡을 길게 봐도 나쁘지 않겠다. 그러려면 여러분 우리는 이제 뭘 해야겠습니까? 타점을 잡아야지요. ds단석 얼마에 사고 얼마에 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실시간으로 이렇게 열변을 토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쉬고 있어요. 여러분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진짜 사랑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ds단석 이제 타점을 잡을 건데 이 친구 호가창을 봐야 되는데, 근데 이 호가창을 보면서 내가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 그래서 그런 분들을 어떻게 무료로 도와드릴까 하다가 제가 유튜브로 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저 무료로 알려드릴 건데 어떻게 제 이따가 제가 개인 번호, 저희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희 개인 전화번호로 어, 문자 보내주신 분들, 어 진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요 타점 무료로 진짜 돈 절대 안 받습니다. 저 이도철이는 여러분에게 현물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 안 받으니까요. 어 제가 전부 다 이 타점 보는 법, 잡는 법까지 싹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아, 근데 요거 하나만 더 말할게요. 아니 제가 어 여기 문자를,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얘기 안 하고 문자 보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많은 어, 투, 저기 시청자 여러분이 귀찮다라고 하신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문자로 어, 개인 번호로 달라고 하냐면, 제가 만약 유튜브에서 ds단석 얼마에 추매하시고 어떻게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만약 드렸어요. 드렸는데 근데 그분들이 갑자기 단체 행동을 해가지고 어, 주가가 정말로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갑자기 이만큼 오른다 이래버리면 여러분 잘못하면 진짜 우리 다 저기 금감원에서 전화 한 번씩 옵니다. 조심하라고. 그러면 이제 어, 무섭잖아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아, 개인 번호로 문자 달라는 점, 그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무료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이유 정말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아, 무료로 왜 알려주냐? 네, 뭐 그건 괜찮아요. 네, 하지만 여러분들께 어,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에 대해서 일종의 꿍꿍이는 절대 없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바라는 건 오직 단 하나, 구독만 좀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목소리가 더 쉬어도 괜찮으니까요. 정말 열심히 할 테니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사랑합니다. 네, 이제 바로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맘 먹고 알려드리기로 마음먹은 것은 바로 어, 그 개인 번호를 오픈하는 거였어요. 제 개인 번호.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라고 이렇게 제 개인 번호를 이 유튜브에서 어, 공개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게 사실 여러분 큰 어, 결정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올린다는 게 그렇게 여러분 어, 정말 네, 이 누가 저한테 또 전화 올지 모르잖아요. 보이스피싱 하려는 하는 놈들이 저한테 전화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것들 다 걱정 없이 아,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것보다 우리 많은 어, 우리 식구분들에게 어떻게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역시 그래도 이렇게 바로바로 어, 이 전화번호를 알려드려 가지고 도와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내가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한번 대응을 진짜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네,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어, 이런 지금 어, 그런 종목도 다 좋아. 하지만 조금만 더 대응을 하고 그게 뭐 부-, 비중을 축소한다든지 늘린다든지 그런 이제 대응을 잘 하고 다른 종목, 다른 테마로 또 접근하는 것도 어, 생각해 보고 싶은데 그걸 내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또는 숫자 일 번이라고 여기 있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시면 네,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문자 보내는데 그 시간에 문자 보내주시면 확실하게 어, 진짜 돈 한 푼도 안 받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깐요. 여러분 꼭 네, 진짜 정보 많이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왜 무료로 알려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다른 이유 없어요, 여러분. 오로지 여러분들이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구독자 많아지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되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네, 정말로 대응 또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번씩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만약에 요 구독을 캡처 해가지고 사진까지 같이 보내주셨다? 그럼 없는 정보 역시도 더 끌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정말 삼십 초도 안 되는 시간으로 많은 거 얻어가세요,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리고 사실 어, 여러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어, 저도 조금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말씀 어, 드렸던 것처럼 우리 새로운 종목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제가 드린다고 하니까 음, 아니 그 종목이 뭔지를 알고 어? 너가 그렇게 뭐 주식을 잘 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한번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구월 삼일이죠. 구월 삼일에 테크윙 주가 전망이라고 해서 자, 긴급 심상치 않은 매수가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어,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 이 뒤에도 당연히 테크윙 영상은 몇 번 더 찍어서 네, 요렇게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테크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날짜랑 우리 비교해서 다시 볼게요. 자, 언제 제가 말씀드렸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팔십팔 분이 보조 봐주셨는데 그럼 구월 삼일이 언제냐? 바로 여러분 이날이에요. 네, 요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심상치 않은 매수세가 들어왔다 말씀을 드렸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때부터 또 정말로 바로 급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럼 여러분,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고점을 대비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삼십오 퍼센트가량 나오는 걸 볼 수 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조금만 더 올라가서 우리가 다른 종목을 본다면 바로 제룡전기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라고 초대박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또 제룡전기를 한번 봐야겠지요. 자, 제룡전기 여러분, 아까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구월 오일이죠. 자, 구월 오일. 네, 구월 오일 요날이지요. 네, 요날 요때 떨어졌는데 분명히 저는 이 진짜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때부터 또 고점 대비를 한번 봤을 때 사십일 퍼센트가 나와요. 그러면 아까 여러분 삼십오 더하기 네, 사십일이면 벌써 칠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이죠. 그치요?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 아니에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쭉 보시면은 제가 팔월 이십구일에 필옵틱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그러면 팔월 이십구일이 언제냐? 바로 요때예요. 요때. 요때 여러분, 요 아까 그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가를 한번 떨어뜨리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저가 잡고 여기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올라왔지요. 그러면 또 이제 한 번 더 여기서 잡고 고점 대비 본다면은 어, 고점 대비 네, 오십팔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더라. 그러면 여러분 다 더해서 삼십오 더하기 사십일 더하기 네, 오십팔, 오십팔 하면은 여기서 이미 칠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칠십일에서 오십팔 퍼센트를 더하면 네 여러분 바로 백삼십구 퍼센트가 나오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진짜 한 달 만에 나온 수익률이다. 일 개월 안에 요렇게 진짜 종목 제 유튜브만 잘 보셔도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하지만 근데 요거 유튜브만 보셔서 그러니까 구독 눌러 주셔가지고 유튜브만 보셔도 좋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정보를 얻고 싶고 이런 필옵틱스, 뭐 제룡전기, 그 다음에 테크윈 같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 나 아까 말씀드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은 또 어떻게 보내드리냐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거 이제 제가 사용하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예요. 자, 여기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네, 실제 조작이 없는, 포토샵도 없는 실제 인터넷 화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열한 시 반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사사공칠 육이칠구. 어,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 어, 백칠십팔 분한테 스윙 추천 종목을 드렸어요. 그게 바로 블루엠텍이고 매수가 구천칠백 원, 목표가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근데 요때 문자 받으셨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어이가 없다라고 좀 말, 저한테 답장을 주셨는데, 왜냐면 구천칠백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어, 두 배가 넘는, 어, 수익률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좀 의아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자, 사 년 오 개월 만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됐고 저점이다. 그래서 저점 매수 기회니까 확실하게 대응 구간 잡아 드릴 테니 가봅시다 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블루엠텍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바로 보면은 자, 팔월 오일 요날이 여러분 그날이에요. 우리 검은 월요일이라고 대한민국 증시가 박살난 날이죠. 근데 팔월 오일부터 이만 오천 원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지요 여러분. 자, 이만 오천 원까지 요까지만, 어, 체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여러분 수익률이 얼마? 백육십이 퍼센트가 나오더라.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백삼십구 퍼센트에 백육십이 퍼센트까지 더하면은 여러분, 이것은 진짜로 그냥 뭐 여기에 어떤 숫자가 나올지 어, 여러분 아시죠? 진짜 이거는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삼백 퍼센트가 넘잖아요, 여러분. 삼백 퍼센트, 거의 삼백 퍼센트. 이러면은 천만 원 넣었으면 여러분, 우리가 분산 투자 제대로 해서 천만 원 넣었으면은 삼천만 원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주식을 해야 우리가 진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여러분께 돈 받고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도 제가 뭐 멤버십 이런 거 없어요. 유튜브만 잘 보셔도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 종목을 그렇게 잘 보고 하더라도 타점을 잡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 아까 말씀드린 여기, 어, 개인 번호, 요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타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유튜브로 보실 수 있지만, 하지만 정말 정확하게 대응, 나 일단 이제 이 저기 이대안이를 따라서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대응 아니면 숫자 일 번 이렇게 이제 저랑 연을 쌓으시면은 확실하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어 좀 제대로 좋은 정보 받아, 받아 가셔가지고 우리가 이기는, 어, 지지 않는 승리하는 주식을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요? 네, 아, 여러분 정말 아, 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저는 여기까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너무 많이 말씀을 계속 드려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좀 지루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우리 진짜 주식에 간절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절대 배신하지 않는 그런 좋은 결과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어, 정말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하신 분들은 캡처 해가지고 같이 문자로 보내주세요. 진짜 바로 온갖 정보 끌어모아 가지고 선물처럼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같이 잘 해봅시다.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 사랑하고, 어, 우리 모두, 어, 소중한, 어, 이 돈 잘 한번 관리해 보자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